일곱, 여덟, 아홉, 구.
뭐 하는 거냐고요? 주역 점치는 중입니다. 하하하하. 여러분, 주역을 공부합시다. 주역 그거 점치는 책 아니냐고요? 맞아요. 미신 아니냐고요? 그것도 맞아요. 점과 미신은 우매한 거 아니냐고요? No, no, no. 그건 전혀 아니에요. 제가 주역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는지를 대략적으로 이야기해 볼게요. 왜 주역을 공부하자고 하는지.
저는 이과생인데다가 꽤 오래 과학적 이런 거를 좋아했어요. 그러니까 과학에 대한 선호도가 컸다는 거죠. 그래서 주역과 점을 우매한 지식이라고 코웃음 쳤었어요. 그래서 일단 과학과 주역으로 이야기를 시작해 볼게요.
주역으로 책 내는 분들이 꽤 있더라고요. 인문학자는 물론이고 래퍼, 과학자 등 다양해요. 과학자가 쓴 걸 봤는데 그 세계의 근본 구조에 대해 말하더라고요. 다시 말하면 우리가 세계를 어떻게 인식하는가를 말하는 것이기도 하겠죠. 근데 그런 경우 보통 음양의 이원 구조에 많이 주목해요. 또 과학과 주역이 밀접하다라는 그 마치 증거처럼 많이 드는 예가 컴퓨터와 DNA고요. 이 둘은 사실 20세기를 주도한 패러다임이잖아요. 컴퓨터를 예로 들면 컴퓨터는 0, 1이라는 이진법 체계를 쓰는 점에서 주역과 비슷하잖아요. 코드와의 기본 구조가 같은 거죠. 그런데 몸의 인지과학이라는 책, 아주 좋은 책이에요. 이런 몸의 인지과학을 쓴 프란시스코 바렐라에 따르면 이런 코드와의 인식론에 대해서 제대로 탐구하지는 못하고 있다고 해요. 이진법이 인공지능까지 갔는데도 말이에요. DNA는 간단히 그림으로 볼게요. 두 줄의 긴 가닥이 서로 결합되어 있는 게 보이죠? 그 두 가닥을 두 쌍의 인자들이 이렇게 연결해주고 있어요. 이것은 세포 속에 있는 유전 레시피거든요. 그리고 유전 정보라고 부르는. 근데 뼈와 살이 되려면 그 레시피로 요리를 해야 되겠죠. 그래서 발현이 되어야 하는데 그 가지수가 64가지라 해요. 여기 나온 숫자 2, 또 64, 주역과 관련되는 숫자네요. 근데 64는 너무 깨워 맞추는 것 같으니까 일단 무시합시다. 어쨌든 생명의 근원에서 주역의 이원 구조와 뭔가 통하는 게 있는 것 같다고 주목할 수 있는 거죠. 저는 지금 주역의 음양 이원 구조가 과학적이냐 아니냐 이거를 말하고 싶은 건 아니에요. 그거보다 훨씬 더 깊이 우리 어떤 인식, 사고와 행위의 원형에 가까운 무엇이 아닐까라고 이런 생각을 이제 하고 있는 거죠. 세계의 근본 구조 또는 생명의 근원, 그러니까 이런 것에 대한 인식 또는 그 인식 구조가 주역과 과학이 유사하다는 것이 좀 흥미롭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주역을 통해서 어떤 근원으로 들어가는 그 사유를 전개한 것은 서양 철학자들에게도 보여요. 그 유명한 라이프니츠의 단자론, 또 융의 정신의 원형, 화이트헤드의 과정철학 등이 주역의 영향을 받아서 전개되었다고 합니다. 이런 것도 나중에 공부하면 재밌을 것 같죠. 그리고 물론 중국을 비롯한 동아시아에서는 이런 주역의 인식론이 근절을 이루고 있어요. 저는 음양이원 구조는 두고두고 한번 연구를 해봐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근데 그뿐 아니라 64개 386효라는 방대한 스케일을 자랑하는데요. 주역이 이것도 한몫했을 거라고 생각해요. 자, 그래서 세계를 한번 간단히 볼게요. 주역의 뜻부터 알아볼게요. 주역의 주자는 나라 이름, 그러니까 주나라를 말해요. 그 중국의 공식 역사, 그러니까 교과서 같은 거죠. 교과서적으로 정리된 공식 역사는 하나라로 시작을 해서 그 다음 은나라, 그리고 주나라로 이어져요. 그 주역의 주자는 그 주나라입니다. 그러니까 주나라는 기원전 1100년대에 세워졌고 중반까지도 청동기 문화였던 것 같아요. 그러니 이제 뭐 국가라고 하지만 그 중국 한나라 이후에 강력한 중앙집권 국가 이런 것을 상상하시면 안 됩니다. 그 다음 여기 역이 있는데요. 이 역이 무엇일까요? 이게 좀 쉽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일단 중국 여러 텍스트에 나타난 역에 대한 정의를 한번 볼게요. 낳고 또 낳는 것을 역이라 한다. 생생지위역, 이런 말이 있습니다. 유명한 말인데요. 자, 여기서 낳는다는 뜻의 생이 보이죠? 이 생은 창조와 같은 것을 연상하면 안 돼요. 고대 사유에서는 무에서 완전한 무에서 유의 창조와 같은 개념은 없어 보입니다. 그러니까 요즘 말로 하면 오히려 하늘 아래 새로운 것은 없다는 쪽이지요. 그러면 생은 무엇일까요? 봄에 땅 위로 불쑥 싹이 하나 나왔습니다. 생이죠. 그런데 저 싹은 겨우내 땅 속에 있던 씨앗이 낳은 겁니다. 그리고 또 그 씨앗은 그 전해 가을에 땅 위로 떨어졌겠죠. 이런 식으로 순환을 생각합니다. 또 이런 기록도 있습니다. 역은 도마뱀의 모양을 나타낸다. 도마뱀 아시죠? 자기 꼬리 자를 줄 아는 걸로 유명하잖아요. 또 역은 해와 달을 말한다. 해와 달로 오니 좀 분명해지는 게 있죠. 낮과 밤의 변화입니다.
다시 아까 거슬러 가보면 도마뱀이 꼬리를 자르는 것도, 땅속의 씨앗이 땅 위에 싹으로 솟아오르는 것도 모두 변화로 개념화할 수 있어요. 그래서 가장 나중에 정의된 것이 이것입니다. 역은 변혁이다. 변혁은 변하고 그래서 새로워진다는 뜻입니다. 자, 그러니까 주역월드로 들어가는 것은 변화의 세계를 사유한다는 것을 뜻하겠죠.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주역 책을 펴면 요런 게 나옵니다. 한자가 나와서 당황하셨나요? 주역에는 64개나 되는 그 괘에 비하면 한자가 많지는 않은 편이에요. 그러니까 그렇게 겁먹지 않으셔도 됩니다. 자, 여기 있는 이 숫자는 괘의 순서로 64번까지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 태괘라고 읽는데 태괘는 괘 이름이고요. 요 옆에 있는 요 이미지 있죠? 이것을 괘의 이미지, 상이라고 부릅니다. 첫 줄은 어떤 괘라고 알려주고 있는 거죠. 괘 이름으로 시작하는 이 줄은 그 말씀 사자를 써서 괘사라 합니다. 그리고 그 아래 단왈 이렇게 읽는데 단왈로 시작하는 이 줄은 그 위에 있는 괘사를 다시 해설한 말입니다. 괘사는 원문이고요. 이거는 경이라고 해요. 그리고 그 아래는 전부 이제 해설입니다. 해설은 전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단왈, 이 부분은 단전이라고 불러요. 그 주역의 해설서는 꽤 많아요. 굉장히 오랜 세월에 걸쳐서 해설서가 만들어졌는데 그중 가장 권위 있는 것은 공자가 썼다고 말해지는 10개의 전이 있습니다. 단전, 상전도 그 중에 포함이 되어 있어요. 그 다음에 좀 더 후대에 쓴 해설서 중에서 또 유명한 것은 정이천과 주자의 것입니다. 아마 우리는 이것을 참고하게 될 거예요. 그 외에도 우리가 아는 소동파, 왕부지 이런 사람들도 해설서를 썼는데요. 재밌는 것은 보통 귀양을 가면 해설서를 써요. 물론 평소에 열심히 봤겠죠. 근데 워낙 방대하다 보니 체계적으로 쓰려면 고독과 시간이 필요한 듯 합니다. 아까 본 태괘인데요. 여기 보면 6개의 줄이 있죠. 획이 있죠. 근데 이 획의 종류는 그 모스부호처럼 하나로 쭉 연결된 연속선, 중간에 끊어진 단속선, 이 둘밖에 없어요. 그 얘네가 6개 모여서 한 괘를 이루잖아요. 그래서 2의 6제곱 해서 64개의 괘가 나옵니다. 이것은 괘를 구성할 때만, 괘 속에서만 이름을 가져요.
이 하나하나의 획들을 괘 속에서는 효라고 부르는데 이 6효 각자의 이름을 보세요. 이 뒷부분은 아래에서 위로 가면서 2, 3, 4, 5 이렇게 해서 자리값을 표시합니다. 그리고 이 앞부분 있죠. 이게 연속선과 단속선을 표시하는데 여기 보면 숫자가 6과 9뿐이 없습니다. 이것이 효에서 쓰이는 이름입니다.
6과 9가 뭐지? 이런 생각을 하실 텐데요. 들뢰즈가 수에 대해 말할 때 근대에는 계산하는 수, 양을 표현하는 수만 있지만 고대에는 그렇지 않았다. 이런 말을 하면서 유목민을 예로 들어요. 그런데 중국에서 수는 이렇게 그 배치나 어떤 질을 표현하는 걸로 많이 쓰입니다. 자, 한 괘당 6개의 효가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주역은 64개의 텍스트일 뿐만 아니라 64 곱하기 6, 384효에 대한 텍스트입니다. 자, 또 이제 그림을 보면 음양, 다시 또 음양 각각의 음양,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음양이 4개의 사상으로 8개의 8개로, 그리고 64개로, 자, 이런 순서로 만들어졌다. 이렇게 말을 하는데 이건 좀 생각해 봐야 할 문제입니다. 괘의 구조를 분석하면 그 음양까지 갈 수가 있겠죠. 그런데 저 순서로 창안되었을 거라고 그냥 쉽게 말하면 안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마치 진화의 순서가 단순해서 복잡이라고 말하고 고대인일수록 단순해서 둘, 좀 더 인식이 발달한 뒤로 갈수록 64일 거라고 말하는 것 같잖아요. 좀 근대적 발상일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저 그림은 분석 구조, 또 고대인이 생각한 우주에 대한 인식 구조라고 보는 게 타당할 것 같아요. 송나라와 명나라 때 학자들도 8개에서 64개가 만들어졌느냐, 아니면 아예 처음부터 64개로 만들어졌다, 그렇지 않겠냐, 이런 이제 논쟁이 있기는 해요. 그렇지만 저 순서로 만들어졌다고 생각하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근데 참고로 춘추좌전이란 그 고대 텍스트가 있거든요. 거기에 주역을 이용한 사례들이 나와요. 거기서 8괘를 이용해서 해석을 합니다. 그러므로 8괘는 꼭 암기하셔야 합니다. 주역의 그냥 기본 구조를 그냥 스케치를 한번 했고요. 다시 그러면 이제 주역을 어떻게 보아야 하느냐.
주역하면 뭐하니? 에 대해서 이야기를 이어가도록 해볼게요. 그 주역은 중국 역사 내내 소환되었고 변주되었습니다. 근데 이제 보통 그 주역의 해석과 활용에 따라서 그 주역을 크게 두 가지, 의리역과 상수역으로 보통 분류를 해요. 의리역은 의미와 리, 이치를 찾는다. 그래서 삶의 교훈으로 삼는다. 그러니까 이제 이런 경향이 좀 있고요. 상수역은 상과 수, 수 아까 제가 말했죠. 그 계산하는 수가 아니고 배치를 나타내는 수입니다. 상과 수를 이용해서 인간의 운명을 우주자연과 연결시킨다. 그런데 이것도 유가와 보통 지식인들은 의리역을, 그리고 점치는 것은 상수역이고, 자, 이렇게 보통 또 분류를 하는데 꼭 그런 것만은 아닌 것 같아요. 이런 주역이 연구되었던 그 역사를 공부하는 것도 재밌을 것 같습니다. 주역을 공부할 게 많고 재밌을 것도 참 많아 보이죠? 실제로 그렇습니다. 그 주역이라고 하는 텍스트는 그 주나라 이전에 하나라, 은나라 때부터 샤먼들이 점을 쳤고, 그리고 그것을 그 광범위한 그 데이터베이스를 분류한 텍스트다. 이게 이제 보통 정설입니다. 그런데 처음으로 통일제국을 열었던 한나라 있잖아요. 이 한나라에서 유가의 학설을 국가의 기초로 삼게 돼요. 그러면서 5개의 주요 경전을 채택합니다. 근데 거기에 주역이 들어가면서 역경이란 이름을 얻어요. 딱 뭐 유가의 텍스트다 이렇게 말하기는 어려운 점치는 책이고, 또 그렇기 때문에 진시황의 분서갱유 때도 이게 주역이 그 화를 피해서 살아남았어요. 그런데 이게 갑자기 국가의 경전으로, 그것도 유가의 학설로 들어간 거죠. 자, 그러니 주역 뭐하니? 라고 묻기 전에 도대체 주역 너는 뭐니? 라고 묻지 않을 수가 없는 거죠. 자, 이후로도 이런 변신은 거듭됩니다. 상수역과 그 시대에 대한 반발로 의리역으로 재해석되거나, 또는 유학과 그 시대에 대한 반발로 도가적으로 재해석되거나, 또는 그 반대로 도가와 그 시대에 대한 반발로 유가적으로 다시 해석되거나. 그래서 주역은 그 텍스트 자체가 하나의 변혁이고 카멜레온과 같습니다. 그럼 또 이제 이런 질문이 들 수도 있죠. 도가에도 쓰고 유가에도 쓰고 이렇게도 쓰고 저렇게도 쓰고 귀에 걸면 귀걸이, 코에 걸면 코걸이인가? 이런 질문이 들 수 있어요. 주역 공부하면서 제일 많이 하게 되는 질문이기도 합니다.
근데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해요. 이것은 주역을 가지고 탈주의 선을 그리고 있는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 도대체 어떻게 읽어야 되지? 내 맘대로 귀에 걸든 코에 걸든 하면 되는 거야? 이렇게 만약에 묻는다면 그래도 된다고 대답을 할 것 같아요. 대신에 탈주의 선을 이것으로 만들려면 전체를 꿰는 논리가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64개 384효에 대한 전체를 꿰는 논리 말입니다. 그 논리의 중심에 도가처럼 무를 두든 또는 유가처럼 도를 두든 상수역처럼 운명을 두든 그거는 별 상관이 없을 것 같아요. 자, 마지막으로 점에 대해서 한번 볼게요. 저는 점도 탈주의 또 다른 선으로 보면 어떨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이거죠. 점을 친다는 것은 미래를 예측하자는 거잖아요. 그런데 생각이라고 하는 것은 미래를 예측하는 것이 기본이 아닌가요? 간단히만 생각해 봐도 어떤 예측, 그 예측을 위한 판단, 자, 이거 없이 우리는 밥 한 숟가락을 먹을 수 없어요. 만일 저 밥에 독이 들어있는지 없는지 모르겠다. 이러면 어떻게 밥을 먹을 수 있겠어요? 그러니까 우리의 생각이라고 하는 것은 그게 고차원이든 저차원이든 간에 안심하고 행동할 수 있는 수준으로 결단을 내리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실제로 주역에서 괘사를 단사라고 해요. 이게 왜 결단이냐 하면 이런 거죠. 저 싹과 씨앗이 품고 있는 그 긴 시간의 집적들 있잖아요. 이거 어느 한순간의 것이 아닌 거잖아요. 그걸 현재라는 이름으로 꺼내내야 하고 나와 합을 맞추기 위해서는 실제로 내 인식에서 그 연쇄의 일부를 꺼내내줘야 합니다. 그 상당한 생각의 힘을 빌려야 되는 거죠. 그래서 고대의 점이란 이런 그 어렵고 그리고 중요한 그 예측을 위한 수단 그 중에서도 공동체의 합의를 이끌어내기 위한 유용한 도구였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실제로 춘추자전에 보면 이 주역을 공부한 사람들이 리드하면서 토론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만일 그렇게 본다면 왜 상이라는 기호를 사용했는지도 이해할 수 있습니다. 기호란 생각의 형식이고 상호 소통의 형식이니까요. 이런 식으로 점에 대해서도 여러 각도로 생각을 달리해보는 것도 의미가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이제 이야기를 마무리하겠습니다. 제가 처음에 DNA로 이야기를 했었는데 생명들이 가진 코드들이 그렇게, 그렇게 많지는 않다고 합니다. 그러니 차이도 아주 심각하게 크지는 않은 거죠. 사람의 경우에는 사람들끼리의 유전 정보적 차이는 0.1% 안팎의 차이만 있다고 해요. 물론 우리는 이 차이가 실제 살아가는 데서 얼마나 큰 기쁨과 또 얼마나 큰 슬픔을 가져오는지를 압니다. 그럼에도 동시에 합의를 만들고 협력할 가능성이 엄청 크다고 생각할 수도 있지 않을까요? 주역은 바로 그런 이야기라고 생각을 합니다. 주역에서는 차이란 너무 당연한 거고, 그럼에도 우리가 어떻게 협력할 수 있는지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주역에 가장 많이 나오는 용어는 기다려입니다. 기다려, 기다려. 서두르지 말라는 거죠. 그런데 기다리면서 무엇을 하라는 걸까요? 제가 막 뛰어가려고 하는데 기다려 라고 옆에서 말을 해요. 그러면 저는 얼음땡으로 있을까요? 상황 파악하고 아, 뭘 해야 되지? 이런 생각을 할 거 아니에요. 그래서 기다려는 명령이 아니고 하나의 요청입니다. 기다린다는 것은 그 다음을 준비하라고, 기다려라고 말을 하는 것은 같이 탐구하자고, 그런 것을 요청하는 거죠. 그래서 이런 주역에 가장 잘 어울리는 말로 공부를 같이 하자고 요청을 하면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